트로트계의 대표적인 선한 영향력 스타 김용빈이 또 한 번 기적을 만들어냈다. 가 전속 모델로 활동 중인 건강식품 브랜드 본사랑 앱 칠월 매출이 무려 사백이십 퍼센트 급등하며 업계 관계자들을 놀라게 한 것이다. 특히 김용빈이 받은 모델료만 삼억 팔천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팬들과 광고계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. 과연 무엇이 이 믿기 힘든 성과를 가능하게 했을까? 한 달 만에 매출 사 배 폭등. 업계 관계자들 이건 김용빈 효과다. 올해 초부터 본사랑의 모델로 활동해온 김용빈은 특유의 친근한 이미지와 신뢰감으로 제품 인지도를 급격히 끌어올렸다. 특히 유월 말부터 공개된 신광고 영상은 온라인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. 광고 속 김용빈의 따뜻한 미소와 진솔한 멘트는 마치 내 가족에게 권하는 제품 같은 진정성을 전달하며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. 한 업계 관계자는 마이너스 칠월 한 달 동안 판매량이 급증해 매출이 사백이십 퍼센트 상승했다. 이 수치는 단순히 마케팅 효과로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. 김용빈이라는 브랜드 파워가 만들어낸 결과다. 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. 완판 행렬, 제품 품절 사태까지. 본사랑은 이번 성과로 단순 매출 상승을 넘어